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보면은 거대한 군중의 수가 급격히 줄어듭니다. 어떤 사람들은 병고침을 받기 위해서 주님을 따랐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적을 보기 위해서 몰려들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책을 잡아서 고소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기도 했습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은 세상에서의 현세적인 복만을 얻기 위해서 주님을 따랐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특별한 임무를 위해서 원하는 자들을 부르십니다. 여기에서 큰 분리가 일어납니다. 2장과 3장에는 분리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왜 수많은 군중들로부터 분리하여서 제자들을 부르셨습니까? 그 이유를 14절과 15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15절에서 가지도록이라는 말은 내가 소유하고 붙잡다라는 말입니다. 내 것이 된다는 거예요. 남의 것이 아니고, 권능을 준다 하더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귀신을 내쫓는다 하더라, 그게 아니에요. 바로 그 권능이 누구의 것입니까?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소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붙잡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15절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과 동거하고 함께 있게 하시고, 이 말은 동거한다는 말입니다. 함께 산다는 말이에요. 주님과 동거하며 복음을 전파하고 병 고치는 권능과 귀신을 내쫓는 권능을 가지도록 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주님과 우리와 동거하기 위해서 세상과 분리하여 부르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과 동거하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배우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거를 하면 주님의 인품을 닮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방식을 배웁니다. 고난을 비롯한 인생 문제에 어떻게 대처하시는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 대처하는 방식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관한 모든 일들, 그러한 모든 것을 배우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동거하기를 원하시고 동거하기 위해서 부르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부르신 주님의 첫 번째 목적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것은 샘물과 같습니다. 가나안 정복대의 길갈과 같습니다. 여러분 길갈을 잘 아시죠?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 나갑니다. 전투를 합니다. 여러 가지 부상도 입습니다. 마음의 상처도 받습니다. 피곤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어디로 옵니까? 길갈로 돌아왔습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다시금 힘을 얻었습니다.
주님과 동거하는 것이 모든 것의 원천입니다. 힘을 공급받고 하늘의 놀라운 성령의 능력을 공급받는 본부가 바로 주님과 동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정을 꾸리고 직장 생활을 하고 복음을 전하고 선교를 하는 등 모든 우리의 삶에서 힘들고 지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반드시 주님께로 돌아와서 주님과 더 깊은 동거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충전을 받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고 성경을 묵상하는 이것이 동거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선교하고 섬기고 희생하고 사랑하는 이것이 뭐죠? 동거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주님께로 오면은 놀라운 권세와 능력이 주님으로부터 우리들에게 말할 수 없이 부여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두 번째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세상으로 파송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14절을 보면은 보내사라고 말씀하십니다. 파송한다는 말입니다. 왜 파송하시죠? 그 파송하는 목적을 14절과 15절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14절과 15절을 살펴보았습니다. 또 보내사, 파송하사. 왜 파송하죠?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함이로라. 여기 15절을 우리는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아야 됩니다. 이 모세나 이사야 등의 성경 기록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을 기록했죠. 그런데 그들이 기록한 성경의 원래 성경은 지금 없습니다. 양 가죽의 기록을 했기 때문에 오랜 세월이 흐르는 가운데 그리고 수많은 박해를 받아서 그 원본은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미리 아시고 신실한 종들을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그 원래 성경을 그대로 여러 권 복사를 하게 했습니다. 요즘에는 복사기가 있어서 제록스 가지고 복사하면 됩니다만은 그때는 일일이 다 썼습니다. 그래서 원본 성경과 정확하게 일치하는지를 여러 사람이 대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권 복사를 해서 여러 곳에 보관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몇 종류의 복사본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성경을 복사를 할 때 그 당시의 사상에 따라서 어느 부분을 빼버리거나 또 한 부분을 변경하여 기록한 사본이 생겨나게 되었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본 성경과 가장 가까운 사본에 따라 성경을 번역하는 것이 생명처럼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원본 성경과 가장 가까운 사본인 표준 원문 사본을 참조하여서 번역한 성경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킹 제임스 버전입니다. 영국 제임스 왕의 보호와 지원으로 번역된 성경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킹 제임스 버전이죠. 왜 그러면 영국 제임스 왕의 보호를 받고서 성경이 번역되었을까요? 로마 캐토릭에서는 이 성경을 번역하는 것을 극도로 박해했습니다. 금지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읽으면 로마 캐토릭의 허구성이 드러나기 때문에 성경을 번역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아예 성경에 접근을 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성경을 번역하면 화형에 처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국 제임스 왕의 마음을 감동하셔서 원본 성경에 가장 충실한 사본에 따라서 성경을 번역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 킹 제임스 버전을 보면은 병 고치는 권능이라는 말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경에는 빠져 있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을 그냥 파송하지 않으셨습니다. 파송을 하시면서 권능을 주시고 파송하셨습니다. 어떤 권능입니까? 병 고치는 권능, 마귀들을 내쫓는 권능을 주셔서 파송하신 거예요. 우리가 전도하러 가고 제가 선교지에 나가면은 이러한 권능이 주어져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파송을 하시면서 엄청난 권능을 주시고서 파송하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세상에 파송하신 첫 번째 목적은 바로 복음을 선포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전도라는 말이 있죠. 전도도 하고, 이 전도라는 말은 케이루소라는 말인데 진리와 구원을 선포하고 설교하는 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케이루소, 이것은 영어로 preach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리와 구원을 선포하고, proclaim이죠. 선포를 하고 설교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가정을 세우게 하시고 학교와 직장과 사업터에 우리를 파송하신 거예요. 그 이유가 뭡니까? 진리와 구원을 선포하기 위해서 우리를 파송하신 거예요. 우리에게 직장을 주시고 가정을 주시고 또 사업터를 주시고 이웃을 주신 것은 바로 이 선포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세상에 파송하신 두 번째 목적이 있습니다.
그 두 번째 목적은 병 고치는 권능과 귀신을 내쫓는 축사의 기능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확장은 사탄 세력의 축소인 것입니다. 이 본문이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6장에서 말씀하듯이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 우리의 싸움인 것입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 귀신은 악하고 더러운 영들을 말합니다. 이 악하고 더러운 영들이 사람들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더러운 귀신을 축출하는 권능과 그리고 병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면서 파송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권능이라고 하는 말은 능력이죠. 파워입니다. 그와 함께 권위라는 뜻이 있습니다. authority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능력을 말합니다. 우리에게는 권위가 있어요. 주님 주신 권위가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느 곳에 딱 서면은 마귀가 세상이 우리를 감히 손대지 못하는 권위가 입혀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병을 치유하는 권능, 악한 귀신을 쫓아내는 권위와 능력을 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복음을 전파로 세상에 나간다면 동일한 권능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역사를 살펴보면은 귀신을 내쫓는 축사가 기독교 사역의 정상적인 한 부분이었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는 교부 터툴리안은 주 200년경에 그의 책을 썼는데 그 책에서 이 극장 안에서 귀신에 사로잡힌 한 여성에게서 귀신을 내쫓는 과정에 있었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렉산드리아 학파이던 오리겐은 셀수스에 대항하여라는 책을 썼습니다. 250년경이죠. 그 책을 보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악한 영들을 정복하는 것은 주문 형식의 기도를 통해서가 아니라 예수 이름을 통해서다. 그리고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배운 기도와 예수 이름을 통해서 악한 영들을 쫓아낸다. 악한 영들은 사람 안에서 혹은 그것들이 스스로 자리를 잡은 장소들에서 심지어는 동물의 몸 안에서도 거하기도 한다. 동물들은 종종 악한 영들의 공격으로 인해 상해를 받기도 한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후 2세기 중반에 신학자였던 락탄티우스가 있습니다. 이 락탄티우스는 신적 원리의 개요라는 책을 썼는데 그 책에서 축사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대 교회 때뿐만 아니고 교부 시대 때도 이 귀신을 축출하고 병을 고치는 일들이 교회의 정상적인 한 부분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목적을 가지고 부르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첫째 목적이 뭐였습니까? 주님과 동거하기 위해서죠. 두 번째 목적이 뭡니까? 파송하기 위해서입니다. 파송하시는 첫째 목적이 복음을 선포하고, 그리고 두 번째 목적이 뭡니까? 주님이 주신 권능을 가지고 병을 고치고 더러운 귀신을 내쫓는 그것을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파송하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권능이 주어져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예수님은 분리하여서 권능을 주시기 위해서 산에 오르셨어요. 산에. 13절을 보면은 산에 오르셨다 말씀하십니다. 그 산은 특별한 산입니다. 그 앞에 정관사가 붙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면서 기도하기 위해서 자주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소로 산을 선택하였을까요? 산은요, 하나님의 계시가 인간에게 내려지는 장소였습니다. 구약시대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받았습니다. 엘리야는 자신의 사역과 이스라엘의 운명에 대한 계시를 산에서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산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신령한 형상으로 변화되었던 곳도 산이었습니다. 또 중요한 것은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의 대적자들과 현세적인 복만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사람들의 접근을 막는 분리된 장소로 산을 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과 이제 분리하는 거예요. 분리하기 위해서 산을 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시기 전에 그 산에 올라가셔서 많은 기도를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시기 위해서 기도하시던 그 산에 오르셨습니다. 그리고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은 이처럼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처럼 꼭 골방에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만나는 깊은 그러한 장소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분리하여서 권능을 주시기 위해서 원하시는 자들을 부르셨어요. 여기에 보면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선정 방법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선정 기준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 앞에 나왔던 군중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지와 뜻과는 무관했어요. 바리새인들은 예루살렘 산헤드린 공회에서 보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감시하였습니다. 헤롯 당원들은 헤롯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찰했습니다. 군중들은 병을 치료받기 위해서, 그리고 자신들의 세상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제자들은 그들의 목적과는 완전히 반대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하나님 나라의 목적을 위해서 자신을 철저하게 포기해야 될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러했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기가 원하시는 자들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하기 위해서 모세를 부르시고 아론을 세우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인간들을 세우시고 이름을 부르시는 선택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열두를 세우시고 이름을 부르시는 주도권 역시 그리스도 예수에 속한 것이었습니다. 12 제자를 선택하여 부르시고 세우심으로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있는 그 권세자들을 거부하신 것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12 제자를 선택하여 부르시고 세우셨다는 것은 예루살렘의 그 엄청난 권세자들, 수많은 사람들이 그 권력자들과 손을 잡기를 원하는 그 사람들을 예수님은 거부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주님께서 원하셔서 부름을 받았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 얼마나 무한한 영광입니까? 이처럼 부족한 사람을 우리 주님께서 원하셨다는 겁니다. 창조주께서 우리를 원하셔서 불러주셨습니다. 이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처럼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주를 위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본문에서 마지막 한 가지 더 살펴보십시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분리하여서 권능을 주시기 위하여 우리를 세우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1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14절을 보면 세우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우셨으니 라는 이 포이에오라는 이 말은 누구에게 쓰이느냐에 따라서 그 의미가 달라져요.
이 포이에오라는 말이 사람이 한 행위에서 쓰여질 경우에는 어떤 물건의 외형을 만들다 혹은 노동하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은 이 포이에오라는 말이 하나님께 적용이 되면 무에서 유를 창조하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죄와 허물로 죽었던 인생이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겠어요? 죄로 말미암아 허물로 말미암아 죽었던 우리들이고 마귀의 졸개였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더욱이 보세요. 그 부름받은 사람들 대부분이 어부들입니다. 그리고 세리들이었습니다. 그 당시 환영받지 못한 직업에 종사하였던 사람들이었어요. 사실 세상 나라에서도 등용이 잘 될 수 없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중책을 맡을 수가 있단 말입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들을 세우셨습니다. 재창조하신 거예요. 새로 창조하셔서 제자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랍고도 크신 은혜인 것입니다. 이처럼 12 제자들은 인위적으로 세워진 것이 아닙니다. 오직 신적인 권능에 의해서 제자로 창조되었다는 말씀이에요. 제자로 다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므로 부름받은 예수님의 제자들의 사역은 오직 주님의 뜻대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인간들은 의라고 하는 것은 전혀 없습니다. 전적 부패, 전적 타락이었습니다. 선이라고는 전혀 없습니다. 거룩이라고는 전혀 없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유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로 삼으신 거예요. 그리고 세우다라고 하는 말은 추종자를 지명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어떤 것을 다른 성질의 것으로 만들다라는 의미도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38년 된 병자를 낫게 해서 걸어가게 하신 거예요. 모나고 고집스럽고 우직한 갈릴리 어부, 탐욕스러웠던 세리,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새롭게 창조하시고 변화를 시키셔서 이 세계 선교라고 하는 막중한 사명을 맡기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은 축복을 받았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시간 예배를 드리고 있는 여러분과 저를 이처럼 재창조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아무것도 없었던 그러한 의, 거룩, 이것을 다시 만드셔서 창조하셔서 제자로 부르시고 우리를 세우신 거예요. 우리를 세우신 것입니다. 이 얼마나 엄청난 축복입니까? 하나님이 세우셨는데 누가 흔들 수 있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누가 우리를 허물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과 동거하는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권능을 주시기 위하여 세상 사람들과 분리하시고 부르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제 더 이상 세상을 동경하지 맙시다. 세상을 부러워하지 마십시다. 우리는 엄청난 특권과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놀라운 권능이 주어져 있습니다. 엄청난 권능을 주시면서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거예요. 이제 우리는 이 권능을 가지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합시다. 그리고 선교에 힘을 씁시다. 그리고 아픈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병 고치는 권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더러운 귀신을 내쫓는 우리가 되도록 하십시다. 그러한 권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어느 곳에 가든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그 권능으로서 더러운 귀신을 축출하는, 축사하는, 내쫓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광스러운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